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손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에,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보이네. 아, 이게 참. 일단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연비가 지금, 연비가 아니라 총 키로수가 십팔만 이천백팔십일 킬로미터 지금 출발하거든요. 에, 십팔만 이천백팔십일 킬로미터. 잠깐만요. 이거 그래도 또 체크를 해놔야 나중에 적으니까. 잠시만요. 오늘 제가 이거 하는 이유는 여러분, 십팔만 이천백팔십일. 예. 그리고 연비 지금 저기 영 점 칠 찍혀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이거를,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이제 그 저거를 할 거예요. 연비 측정. 연비 측정을 할 건데, 하, 여기 보시면은 한 번도 제가 이걸 지운 적이 없습니다. 예, 이 주행거리. 근데 이거 오케이 길게 누르면은 리셋이 된다니까 일단 오케이 길게 눌러서, 어, 리셋 시키고, 위에도 오케이 길게 눌러서, 예, 리셋 시키고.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이거 연비 측정을 제대로 한 적이 없거든요. 삼 점 삼 킬로미터 아까 찍혀 있었잖아요. 삼 점 삼 킬로미터 찍혀 있었고, 음, 요거는 이제 요거고, 요게 이제 제가 하는 거고, 지금 이제 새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부터 지금 오늘 총 주행거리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오늘 총 주행거리 나오잖아요. 해서 연비 몇 찍히는지. 이걸 왜 하냐면은 제가 잠시만요. 자, 예, 다시 한번 인사를 안 드렸네, 생각해 보니까. 음. 반갑습니다. 예, 트럭왕 손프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거 지금 연비 측정한다고 했는데, 연비 측정을 왜 하냐면은, 그 혹시 으르렁 터보라고 있죠. 으르렁 터보. 예, 그게 뭐 배기순환을 빠르게 해줘가지고 <clears throat> 연비를 향상시켜 주는데, 연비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번 실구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광고 아니고 내돈 내산, 예, 제가 직접 돈 들여가지고 오늘 제가 뭐 키로수 해봐야 얼마 안 탈 겁니다. 저 인천까지 가는데 인천에서 보니까 들어오는 복귀짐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여기 어, 경기도 용인 백암에서 서이천 아이씨 한번 갔다가 다시 복귀해가지고 백암에서 다시 경기도 도척, 예, 다시 왔다가 다시 여기 백암 쪽으로 또 들어와가지고 이제 인천 가는 걸 싣고 인천으로, 예, 인천 오류동, 예, 인천 사센터 천오백사십이 다시 이 번지인가? 예, 인천 사센터 거기를 들어갈 겁니다. 거기 들어갔다 이제 복귀짐은 제가 봤을 때 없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 복귀짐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가서, 예, 갔다 와서 확인을 해보고, 예, 열, 저 뭐야, 연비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연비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보고, 그리고 으르렁 터보를 장착하고 나가지고, 예, 그게 할인 받아가지고 이백만 원 조금 더 든대요. 이백만 원을 더 들여가지고 장착해가지고 연비가 만약에 거기서는 이십 퍼센트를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향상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거 이십 퍼센트 된다 그러면 진짜 대박이고, 이십 퍼센트 안 되고 십 퍼센트만 돼도 저는 만족합니다. 왜냐면 십 퍼센트만 해도 한 달에 연비, 음? 우리가 대부분 쓰면은 한, 한 삼백만 원 쓰잖아요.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못 써요. 이백만 원 조금 더 쓰는데 십 퍼센트만 넘어가도 이십몇만 원이면은 열 달이면은 본전 뽑고 그 뒤부터는 차 십 년 동안 탄다 그래서 십 년 넘게 그거를 장착하고 있는다면은 더 많이 이득을 볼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내 돈 내산, 예, 제가 직접 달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이건 뭐 광고나 뭐 이런 거 아니니까, 예, 저는 항상 저 몰-, 몰라요. 광고 받으면은 광고 받는다 하겠죠. 근데 뭐 일단 광고를 받아도 제가 만약에 나중에 혹시라도 몰라도 그런 게 있으면은 뭐 물론 없겠지만은 있으면은 음, 다 오픈합니다. 예, 오픈하고, 예, 그리고 광고 받는다고 이 제품이 좋다가 아니고 만약에 제가 광고한다면은 제품이 정말 좋을 시만 광고할 것 같아요. 예, 하여튼 그럴 것 같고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 운행거리 얼마 찍느냐, 연비 얼마 떨어지느냐, 그거를 찍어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 거 차종은 아시죠? 파비스, 예, 이천, 아, 이, 한, 하여튼, 사, 뽑은 지 할부 넣는 게 한 사십 개월 좀 넘게 넣었을 거예요. 예, 조금 넣었으니까 하여튼 사 년 차, 예, 파비스 뽑았는 거거든요. 하여튼 이따가 운행 끝나고 한번 다시 한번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자, 형님들, 아, 나 이거 좀 충격적이네. 예, 제가, 어, 이렇게 충격적인지 몰랐네. 예, 잠깐만요. 보시면은 아까 주행거리 지금 삼십 킬로미터 탔거든요. 어, 저는 이것도 제가 이제 일 코스로 가는 두 군데 납품하고 이제 왕복까지 한 거예요. 여기 지금 우리 회사에 다시 들어온 거거든요. 저희 회사에 다시 들어왔는데, 이거 보시면은 연비가 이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네. 시내 주행은. 예, 시내 주행 연비가 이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나요. 일단 첫 착이고, 제가 여기 보시면은, 예, 아침에 집에서 다섯 시에 나왔거든요. 다섯 시에 나와서 상차 다 하고 하차까지 하고 다시 짐 복귀한데, 서이천 아이씨까지 갔다 왔는 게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이니까 거의 한 세 시간 오십 분. 어, 그죠? 제가 다섯 시에 집에서 나왔거든요. 출근해서 일 회전 끝낸 게 세 시간 오십 분 됐습니다. 예, 하여튼 요거 연비 이거, 어, 충격적이에요. 예, 저 시내 것만 한 거는 제가 이런 거 저 삼십 킬로미터 왕복하는지도 몰랐어. 거기 원래 십삼 킬로미터 직선거리 나오는데 제가 두 군데 착으로 거의 살짝 돌아가지고 갔는데 보니까 왕복까지 하니까 딱 이십구 점 오 킬로미터 나오네요. 일단 이거 일 회전이고 이 회전 거 다시 돌고 떠서 또 해볼게요. 예, 이따 뵙겠습니다. 자, 아까 연비 이 점 사였는데 시동 걸어 잠깐 걸었더니 연비 이 점 사로 떨어졌네. 이 점 오였는데. 자, 지금 시간 아홉 시, 예, 아홉 시 십오 분, 예, 출발합니다. 예, 상차 끝났고요. 아까 들어와가지고 한 이십오 분 만에 상차 끝났고, 예, 광주 도척 쿠팡으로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예. 자, 아까 전에는 가는 거는 안 찍었지만은, 예, 이번에는 가는 것까지 뭐 다 찍기는 뭐하고 일단 대충, 예, 가는 것도 좀 찍고 할 이야기도 있어가지고, 그 여러분들 그 저 뭐야 쿠팡, 요즘은 이제 쿠팡이 대세잖아요. 뭐 쿠팡 빼면은 일을 논하기가 뭐 그래요, 그죠? 예, 요즘은 다 쿠팡이 다 잡아먹어가지고 일반 콜이 거의 없습니다. 음, 거의 특히 어떤 일이든 일반 콜이 많았는데 요즘은 일반 콜이 거의 없어요. 음. 예, 여러분들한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예, 어, 쿠팡을 여러분들도 납품을 많이 다닐 거예요. 예, 납품을 많이 다니는데 가서 낮에 같은 경우에 대기하는 데가 좀 많아요. 예, 대기도 좀 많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하거든요. 음, 애매한데, 아, 이게 시간대를 잘 맞춰야 됩니다. 시간대를. 쿠팡이 제일 납품하기 좋은 시간대가 있어요, 형들. 그 납품하기 좋은 시간대가 뭐냐면은 거의 뭐 언제 좀 가면은 좀 막히는 데가 있거든요. 음, 막히는 데가 좀 있는데 오전 열 시 반부터 열두 시 사이 있잖아요. 그 시간에 가면은 쿠팡이 덜 막힙니다. 그게 시간대가 대부분 용차 하시는 분들이 용차 끝내고, 예, 오전 시간대에 쿠팡을 상차해 가지고 가면은 점시간이 넘어버려. 예, 오전에 한 마리 끝내고 상차까지 해가지고 쿠팡 가면 그 점시간이 넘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경쟁력이 있는 게 뭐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새벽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새벽 다섯 시에 요 딱 나와가지고, 예, 다섯 시에 나와가지고 그 저 뭐야 일 회전 끝내고 나면 지금 상차하면 딱 지금 아홉 시 몇 분이에요. 그래서 딱 도착하면은 열 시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거의 쿠팡을 대기를 거의 안 하고 내려요. 끼게 봐야 삼십 분 대기. 예, 그렇게 하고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대를 잘 맞춰보세요. 잘 맞춰보시고, 그리고 나서, 예, 저거 나중에 또 해보시면은 좀 낫습니다. 너무 그 쿠팡 그 한가한 시간대를 알아야 돼요. 어느 쿠팡이든. 그리고 지금 여기 그, 뭐 제가 말한 모든 쿠팡이 그 시간대는 모든 쿠팡이 좀 한가하거든요. 예, 오전 열 시 반부터 열두 시 사이. 그리고 동탄 쿠팡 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동탄 쿠팡은 오후 세 시부터 저녁 여덟 시 사이가 엄청 복잡해요. 거의 야간 입고가 되는 걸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저녁 여덟 시, 아홉 시까지도 엄청 복잡하거든요. 동탄 쿠팡은 아홉 시 넘어서 가면은 대기 안 하고 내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동탄 쿠팡 잡아 있, 있으면은 한 번씩 그냥 집에서 놀다가 갑니다. 놀다가, 예, 뭐 낮에 어설프게 다섯 시에 가면은 어차피 저녁 아홉 시까지 막 열 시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집에서 놀다가 한 저녁 한 열 시, 저, 저는 이제 그게 맞으니까 여기서 상차를 여기 이천 관내에서 하고 여기 백암에서 그냥 운동하고 시간 때우다가 그다음에 이제 한 저녁에 한 열 시, 아홉 시쯤에 딱 가면은 접수하면은 거의 바로 내려요. 아홉 시나 열 시쯤에 가면은 거의 대기 없이 내립니다. 예, 그런 것도 좀 아시면은 좋습니다. 자, 일단 가가지고 또 연비 측정해 볼게요. 이만 들어갑니다. 예, 도초쿠팡 왔습니다. 예, 도초쿠팡 왔는데, 아, 뭐 이게 연비 진짜 안 나오네요. 시내 주행은 이 점 오밖에 안 나옵니다. 좀 이따 고속주행까지. 도초쿠팡 왔습니다. 예, 도초쿠팡 도착했고, 어, 도착해가지고 이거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 여-, 일단 아홉 시, 열 시에 도착했으니까 가면 아무래도, 어, 금방 처리될 거예요. 예, 이따 끝나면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형님들, 자, 열두 시 삼십일 분. 예. 자, 오늘 총 운행거리 육십육 점 이 킬로미터 지금까지요. 예, 도초쿠팡하고 여기 지금 세 번째 탕 상차까지 끝낸 상황입니다. 예, 연비는 이 점 칠 킬로미터. 예, 지금 시간 열두 시 삼십일 분. 이제 인천 사센터 갈 거거든요. 인천 사센터 가면은 여기 지금 샘표식품인데, 인천 사센터 가서 이제 고속도로 연비 타면은 잘 나올 거예요. 예, 고속도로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가지고 또 연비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제 고속도로는 좀 나오겠죠.
자, 여기는, 예, 딱 보면 아시는 분들 아, 아실 겁니다. 예, 인천 사센터거든요. 인천 사센터 도착했는데, 어, 연비 삼 점 사 킬로미터로 올라왔습니다. 아까 이 점 칠이었잖아요. 이 점 칠이었는데 삼 점 사로 올라갔어요. 주행거리 백육십오, 예, 삼 점 사 킬로미터. 그 내가 봤을 때 고속도로 연비가 사 킬로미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고속도로 연비가 사 킬로미터 나오는 것 같고, 일반 국도는 한 이 점 칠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대충 요렇습니다. 일단 마지막까지 이제 집에 갈 때까지 고속도로 한번 타고 가고, 그리고 연비 마지막까지 측정 한번 해가지고 대충 오늘 연비하고, 그러면 이제, 어, 다음번 이제 으르렁 터보 달고 나가지고 또 연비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끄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손프로입니다. 예, 오늘 매출 영, 아, 매출이 아니라 오늘 이거 연비 영상 찍는다고 했는데, 음, 일을 좀 빨리 끝냈습니다. 예. 인천에 갔다가 인천에서 뭐 잡을 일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바로 들어왔습니다. 예, 공차로 들어왔고 오늘 삼 회전만 하고 끝냈습니다. 삼 회전만 하고. 자, 연비 보시면은 여기, 음, 삼 점 칠 킬로미터 나왔네요. 연비. 예, 주행거리 이백육십 킬로미터 뛰었고요. 시간은 집에서 새벽 다섯 시에 나와가지고 다시 집에까지 들어가는 새벽 다섯 시 되겠네요. 원래는 한 콜 더 잡아가지고 치면은 보통 한 열네 시간, 제가 말한 대로 오후 한 여섯 시나 되는데, 예, 이거 사기 아니에요 형들. 봐봐요. 여기 연비가 나와 있어요. 여기 연비, 여기 경유 연비 보시면은 오 점 육 킬로미터로 돼 있는데 오 점 육 킬로미터는 삼 점 칠 킬로미터. 이거 저기는 어디야? 고속도로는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일반 국도에서는 완전 안 나옵니다. 하여튼 일단 으르렁 터보 달기 전에 연비 삼 점 칠 킬로미터 잡을게요. 예, 물론 고속도로 조금 더 타면은 사 킬로미터까지는 올라갈 것 같은데, 예, 고속도로 오늘 지금 탔는 시간 따지면은 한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고속도로 탄 것 같아요. 백팔십 킬로미터 조금 덜 되겠네. 한 백육십 킬로미터? 예, 백육십 킬로미터 고속도로고 일반도로, 예, 한 백 킬로미터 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연비는 일반 도로에서는 진짜 이 점 칠밖에 안 나오고 고속도로 타야, 예, 삼 점 칠까지 지금 올라왔으니까 그냥 삼 점 칠로 잡을게요. 그리고 으르렁 터보 달면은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만 들어갑니다, 형님들. 수고들 하세요.